안녕하세요. 밍키쉬입니다. 자, 오늘은 봄에 입으려고 야무지게 사다 모은 봄 패션 하울을 좀 준비해봤는데요. 자, 그럼 같이 한번 보러 가실까요? 짠! 컬러감 너무 예쁘죠? 제가 또 핑크 색깔을 좋아하니까 어, 요 핑크 데님으로 하나 사야겠다 해서 브랜드 엄청 많이 봤는데 이 핑크 컬러가 애매하게 좀 달라서 쏙 마음에 드는 컬러를 되게 못 찾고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제가 Zara 매장에 직접 가서 고르던 도중에 우연히 발견한 아이입니다. 사실은 제가 이 바지를 사러 간 게 아니고 이렇게 맘핏진이라고 해서 되게 예쁜 핑크 컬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매장 가서 요거 있어요? 하고 물어봤는데 아니 정말 다른 컬러의 바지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뭐, 뭐랄까 되게 형광색이라고 해야 되나? 온라인하고 컬러가 완전 달라서 Zara에서 온라인으로 이 핑크 팬츠 구입하실 거라면 좀 잘 보셔야 돼요. 제가 구입한 거는 맘핏진이 아니고 high waist straight fit으로 나온 핑크 컬러예요. 지금 온라인으로 보시면 이 아이는 되게 페일하게 나와요. 사실 이게 실제로 보면 되게 파우더리한 핑크거든요. 진짜 이쁜 컬러예요. 그래서 아 얘는 실제로 내가 매장 가길 잘했구나 정말 생각하게 돼. 그리고 제가 키가 큰 편이 아니라서 사실 이 바지 고를 때 핏을 되게 중요시 여기거든요. 그러니까 잘못 입으면 되게 짧아 보이고 다리도 두꺼워 보이고 이래서
적당히 루즈하면서 그러면서 약간 허리는 올라와서 다리 길어 보이고 <laughs> 너무 붙지도 않아야 되고 이렇게.
좀 애매모호한 그 딱 핏이 있어요. 마침 이 컬러가 그 맘핏진보다는 조금 더 스트레이트한 라인으로 나와서 다리가 더 날씬해 보인다는 거. 오히려 좋아. 그래서 요거는 정말 봄에 너무 잘 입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입은 요 자켓에도 되게 잘 어울리고 그냥 하얀색 티셔츠에 운동화만 신어도 포인트가 딱 되는 컬러잖아요. 이거 친구들한테 샀다고 자랑했는데 다들 요거는 하나씩 사고 싶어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가격도 reasonable합니다. Zara니까 요거 오만 구천 원이에요. 요번 봄에 컬러 데님 좀 눈에 밟히시는 분들은 어, 요 아이로 한번 어, try 해보세요. 제가 요 설명란에 링크 걸어드릴게요. 실수하지 마시고 요걸로 딱 이쁘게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Zara에서 다음 구입한 거는 어, 여러분 지금 제가 입은 요 자켓 궁금하셨죠? 이 자켓도 이번에 Zara에서 구입을 한 거예요. 그래서 아예 지금 너무 마음에 들어서 오늘 입고 시작을 했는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지나가다가 이거 소재 뭐야 하고 살짝 만졌는데 너무 예쁜 거지. 일단 이거는 소재 자체도 되게 흔하지 않은 그런 스타일이에요. 정말 유럽 여행 갔을 때 빈티지 샵에서 와 보물찾기 딱 성공했을 때 그 느낌이랄까? 그리고 이게 소재가 되게 좀 여리여리하잖아요. 사실 좀 조심해야 되는 소재긴 한데 이게 단축구멍을 뚫었으면 퀄리티가 떨어졌을 것 같은데 이거를 또 스냅으로 처리를 해줬네. 아, 자, 이거 디자이너 누군지 몰라도 일 잘했다.
너무 과한 스타일은 아니고 이렇게 적당히 좀 옷이 이렇게 축축 처지는 소재다 보니까 이렇게 좀 잡아주는 정도로 어깨에 이렇게 패드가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어깨 패드가 너무 과하지 않은 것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막 광장시장이나 이런 데서 좀 예쁜 자켓 사면은 항상 막 어깨 패드가 이만하잖아요. 근데 그렇지 않고 딱 적당히 요즘 느낌으로 패드도 슬림하게 있어서 그게 딱 좋았고요. 이거는 자켓 자체가 워낙 dress up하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캐주얼하게 French mix and match 스타일로 코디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되게 가볍게 흰 티셔츠에다가 그냥 청바지 딱 입고 플랫 슈즈를 신어줬습니다. 다른 거 없어. 여기다가 막 더하면 더 과하고 정말 흰 티에 청바지, 플랫 슈즈 그리고 딱 요 fancy한 자켓 하나. <laughs> 사실 파티 같은 게 있으면 여기에 이렇게 까만 색깔 슬립 드레스 같은 거 하나 딱 입고 살짝 어깨 걸쳐주기만 해도 말모. 사실 언제 가냐고 그런 데를. 데일리 룩은 아니지만 가끔 이렇게 좀 특별한 날에 입으려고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가격대는 살짝 있어요. 이게 십사만 구천 원인데 소재며 여기 들어간 부자재며 딱 보면 어, 인정할 수 있다. 요거는 킹정이다. 요런 자켓은 또 안목 있는 사람만 고를 수 있는 거 여러분 아시죠? 이렇게 싹 하다가 어머! 이렇게 한 거니까 <laughs> 여러분들도 어, 요거 구입하시고 싶으시면은 어, 빨리 가셔야 될걸요. 오늘 이 영상 보고 이거 구입하시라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laughs> 다음 구입한 거는 살짝 봄 느낌은 아니지만 신상은 맞아요. 짠! 이자벨 마랑 스타일의 봄 퀼팅 점퍼예요. 이거는 사실 <laughs> 여러분 키즈존에서 샀습니다. 제가 딸이 있잖아요. 그래서 딸 옷을 이렇게 살 보다가 어머 이거 뭐야? 이거 너무 이쁜데? 하고 보니까 사이즈가 여기 이렇게 센티로 보면은 백육십사라고 써있거든요. 그래서 어머 나 키 백육십인데 이거 맞지 않을까 싶어서 입어봤는데 어머 은근히 약간 박시하게 잘 맞는 거지. 키가 작아서 이렇게 좋은 점도 있어요, 여러분. 키즈존에 가서 어 이렇게 옷을 또 하나 get할 수 있습니다. 꽃무늬가 두 가지로 믹스되어 있어서 되게 단조롭지 않고 정말 언뜻 보면 정말 이자벨 마랑 같다고. <laughs> 요런 에스닉한 느낌의 이런 퀼팅 점퍼는 사실 이자벨 마랑이 되게 대표적인 브랜드이기도 하지만 유행이 없어요. 그냥 계속 가는 거예요, 이런 스타일은. 밍키씨가 사실 좀 좋아하는 무드이기도 하고 봄보다는 가을 느낌이 강하긴 한데 어쨌든 뭐 신상으로 나온 거니까 하나 쟁여두면 뭐 봄에도 입고 가을도 입고 간절기에 휘뚜리 마뚜리 그냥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약간 할머니 느낌이 나는 듯 <laughs> 이자벨 마랑 느낌이 나는 듯 어, 정말 키즈존에서 요런 보물을 발견했습니다. 그래서 이래서도 두 눈 부릅뜨고 따로 보러 가면서도 내 거 뭐 이쁜 거 없나 이렇게 계속 생각을 제가 하고 있었나 봐요. 잠깐, 잠깐, 잠깐. 지금 아마 매장에 있을 거예요. 요거는 키즈라서 막 품절이 빨리 될 것 같지도 않고 이거는 사실 제가 삼월 초에 구입을 했거든요. 올 봄은 한 사월까지 정도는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이후는 좀 더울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 구입하실 분들은 빨리 구입을 하시고 지금 조금 입고 가을에 또 꺼내 입는다 하시는 생각으로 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Zara는 또 시즌이 지나가 버리면 그 옷을 못 사잖아요. 그래서 요것도 한번 구입하실 마음 있으신 분들은 키즈존으로 <laughs> 가시면 되겠습니다.
짠! 이게 뭘까요? <laughs> 열어서 어, 어떻게 이렇게 더스트 백 이쁘게 만들었을까? 짜잔! <gasps> 너무 이쁘죠? <laughs> 뭐야 이 브랜드 너무 이쁘다 하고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브랜드는 Bolsac이라는 데고 특이한 모양의 자가드 무늬의 원단을 좀 이용해서 이렇게 버킷 백으로 만드는 브랜드예요. 손잡이 부분이 우드 볼로 돼 있어요. 그래서 Bolsac인가? 진짜? 묵주 같은 거야. 그래서 밖에 나가서 혹시 열받는 일 있으면 이걸로 약간 이렇게 염... 잠깐, 잠깐. 완전 여기 그냥 하루 살림 다 넣고 다녀도 되겠는데? <laughs> 손으로 이렇게 tote식으로 들고 다녀도 되고 여기 지금 이렇게 스트랩이 굉장히 좀 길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어깨에 매는 거예요. 그래서 살짝 숄더 느낌으로. 사실 제가 아기가 있으니까 밖에 돌아다닐 때 이렇게 막 각지고 무거운 가죽 가방 잘 못 들거든요. 기저귀 가방 하나 메고 요런 거 옆에다가 하나 딱 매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 내 소지품만 딱 넣게? 진짜 가볍거든요. 언뜻 보면은 그냥 약간 파우치 같을 수도 있어. 약간 그런 느낌인데 약간 이런 빈티지하고 할머니 느낌 나는 이런 걸 좋아해요. 생각보다 가격이 정말 괜찮아요. 저는 이거 사만 원 후반대에 구입을 했거든요. 원래는 오만 오천이백 원인데 지금 그 제가 구입한 편집샵에서 할인 쿠폰이 나오더라고요. 이 구슬 있는 부분도 이렇게 짱짱하게 이렇게 마감 처리 다 되어 있고 밑에 부분도 이렇게 파이핑으로 처리가 다 돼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으면 사실 이렇게 해지는 거 조금 덜 할 수 있지. 요 파이핑이 먼저 바닥에 닿으니까. 디자인이랑 퀄리티를 나름 되게 신경 쓰고 짱짱하게 해놔서 사만 원 후반대 구입한 거면 굉장히 만족한 쇼핑이었다. 어, 짝 이렇게. <laughs> 자, 마지막은 짠! 제가 어제 바로 구입한 따끈따끈한 신발입니다. 지금 어제 매장에서 신어보고 저도 사실 처음 꺼내봐요. 짠! 컬러 너무 이쁘죠? 뮬이에요, 뮬 여러분. 이번에 트렌드 컬러가 또 라일락 컬러잖아요. 그래서 Vans에서 이번에 딱 이렇게 연보라 색깔을 출시를 했습니다. 이런 뮬 같은 경우는 사실 양말을 같이 안 신어도 되는 장점이 있잖아요. 밍키쉬 같은 경우는 사월부터 양말을 안 신습니다. 제가 스니커즈로 된 다른 뮬도 있는데 그거는 이렇게 뒤꿈치가 살짝 이렇게 올라와 있거든요. 그래서 걸을 때마다 웬걸? 그게 잡아주는 게 아니고 거기가 계속 밟혀서 뒤꿈치가 나중엔 좀 아파요. 그래서 아 이거 무슨 신발 이렇게 만들었냐 했는데 Vans는 여기가 이렇게 매끈하더라고. 이게 마음에 들어서 구입한 것도 있어요. 뮬 많이 신는 분들은 알겠지만 정말 여기 걸그치는 게 없어야 되거든. 왜냐면 우리 약간 이렇게 질질 끌고 신기 때문에 일단 뭐 컬러는 말모 캐주얼한 룩에 포인트를 딱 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어서 구입을 했고요. 제 생각에 아마 여름 전까지는 제 발에 거의 문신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착용감도 너무 편하고 그래가지고 아 이게 또 하나 좋은 점이 여기 이렇게 고무로 돼 있더라고요. 안에 보이시려나? 여기 고무 보이시죠? 고무로 돼 있어서 이게 발등을 딱 잡아줘요. 어쩐지 편하더라고. 제가 구입한 사이즈는 이백삼십이에요. 그래서 정 사이즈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원래 이백삼십을 신거든요. 뮬은 또 너무 크게 신으면 걸을 때 이렇게 좀 벗겨지는 듯한 느낌? 이렇게 불편하더라고요, 오히려. 그냥 정 사이즈로 딱 맞게 신는 걸 추천드리고 저는 오프라인 매장에서 직접 구입을 했는데 그때도 이거 딱 한 족 남아있더라고요. 사실 다른 사이즈는 신어볼 수조차 없었어요. 없어가지고.
요거 구입하고 싶으신 분들은 서둘러야 될걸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밍키씨가 봄맞이로 준비한 패션하울 보여드렸는데요. 애 낳고 오랜만에 이렇게 마음에 드는 아이템들로 이렇게 쏙쏙 쇼핑을 하니까 정말 행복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는 게 별거 없어요, 여러분. <laughs> 그냥 뭐 이렇게 좀 마음에 드는 뭐 이렇게 사만 얼마짜리 가방 하나 사는 게 그렇게 행복해요. <laughs> 그래서 우리 밍뚜리 여러분들도 소소하지만 마음에 드는 아이템들 딱 고르셔서 이번 봄에 또 날씨도 너무 좋아졌어요. 그래서 이쁘게 입고 우리 봄나들이 가자고요. 그래서 밍키씨는 다음 영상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